네, 맞아요. 네네. 네이버 그거.
내주려고 시킨 거 아니야?
안녕.
안녕하세요. 브러쉬를 안 가져왔네요? 네.
다 보여요. 야호!
저 집에 갈게요. <laughs> 화장 너무 이상해.
발작하지 마요.
호효한다.
안녕.
너무 조그만.
Fire extinguishers in this venue for any unfortunate situations. In case
인데요. 한 달, 한 해. 그리고 최근 설익은 낭만의 세 조각을 집필하신 이채윤 작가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 아. 사실 나는 파도 없는 바다가 좋다고 말하면 넌 날 어디로 데려갈까 싶었다. 어느 바다의 끝자락이든 파도는 존재하는 법이니까. 차라리 태평양 한가운데 같은 곳이 좋을 것 같아. 표류된 것 같다고 느껴도 오히려 평온할 것 같아. 아무래도 너만 있으면 되니까. 돛담배 하나를 띄워두고 너와 몇 날 밤이고 지내면서 낮엔 햇살에 일렁이는 윤슬을 구경하다가 해가 다 지면 같이 누워서 개슴츠레 반짝이는 별들을 구경하다 고요함 위에서 잠드는 거지. 굳이 너여야 돼. 굳이 너랑 나여야 하고 굳이 우리여야 하니까. 윤슬의 바다. 쏟아낸 낱말들은 집이 되고 새벽 곁에 흘러는 구름이 되고 빛과 빛을 모아 화살표를 그리고 페인트 칠한 화분 위에 싹을 틔우고 나는 널 영영 사랑한다고 시에서나 적던 영혼에 가까운 말을 한다. 손목시계 초침 소리가 맥박과 겹칠 때 오래된 장난감이 삐걱거리는 것처럼 어쩔 수 없이 그럴 수밖에라는 거지.
바다 위에 윤슬이 반짝이고 윤슬은 그 바다를 다 가진 듯이 더 바랄 게 없는 듯이 두려워서 가능하게 아름답게 또 아름답게 빛난다. 방황. 방황하던 꽃잎들도 제자리를 찾아가는 시기인가 봐. 어려운 미사여구를 늘어놓지 않아도 설명할 수 있는 일들이 넘쳐나서 얇은 커튼 너머로 들어오는 햇빛이 눈을 찌르고 나를 투과해도 투, 투과하고 흔들리는 버스 손잡이는 중심을 잡지 못한 채 떨리고 세상은 어쩌면 방황하는 것들로 넘쳐난다. 그 속에서 갈피를 잡는 건 언제나 너였고 나였다. 말 하나는 어떨 땐 하나의 사, 세상이 되고 어떤 구절은 하나의 사람이 된다. 구원은 멀리 있지 않으니 사람은 연약하고 무르고 사랑한다. 여름은 사랑을 하기에 그 적합한 계절이라며 사랑을 하는 사람은 아름답다며 누군가 했던 말에 의지한다. 이 상황에서 사랑의 의미가 남아있는지 모르겠다고 말하는 바다의 눈은 그 말을 삼키고 있었다. 괜찮다. 나의 사랑은 보답받지 않아도 되는 것이라서 망가져가는 너를 내가 보듬을 거다. 비극적인 세상에도 햇빛은 늘 우리를 향해 반짝이니까. 넌 어디든 갈 수 있어. 넌 바다니까. 하지만 난 아니야. 고여있지. 아주 잠깐씩 빛나는 것뿐이야. 그니까 우리의 사랑은 성숙할 리 없었다. 아니, 평생 성숙하지 않을, 않을 것 같다. 몇 년의 시간이 더 흘러도 어른이 되어도 나이를 더 먹어도 우리는 지금 이 아름다운 시간에 영원히 멈춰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우리 얼빠지고 멍청한 사랑을 하자. 절대 성숙해지지 말자. 현실은 신경 쓰지 말자.
와!
오늘 빛나는 울컥, 많이 울컥했거든요.
야호.
화질이 깨지네.
야호.
원래 보정하면 화질 깨져. 바다니까 어디든 갈 수 있어.
인생 네컷을 찍었어요.
이거 파 내가 찾던 책.
뭔데? 제목.
일 차원이 되고 싶어. 비엘 소설입니다.
오. 네?
우리 다음에 좀 시원할 때 만나자.
야호.